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말을 밝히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하나님의 빛을 비추는 빛. 빛이신 주님 너도 빛이라 하시네. 이 세상 가운데 보내셨네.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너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마을 밝히는 너는 세상의 빛이라. 주의 빛을 비추는 빛. 주의 빛을 비추는 빛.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가슴을 활짝 펴고 용기를 내. 예수님 곁에 계시니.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세상을 향해 힘차게 달려가. 예수님 함께 하시니. No, no, 두려울 것 없어. No, no, 걱정할 것 없어. 가슴을 활짝 펴고 용기를 내. 예수님 곁에 계시니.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두려울 것 전혀 없네. 부활의 주님 victory 승리. 날마다 나와 함께 승리.
내 마음의 중심에 뭐가 있을까? 조그맣고 연약한 나의 마음에 하나님 사랑 가득 채워볼래요. 나의 목자 되시는 나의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오세요. 주님은 나의 마음의 중심을 보시죠. 주께서 맡긴 일 최선을 다했던 다윗처럼 새롭게 내 마음을 지키겠어요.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팔월의 한여름도 어느덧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여름방학도 끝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상황으로 여름방학을 마음껏 즐기지 못했지만 주님의 크신 사랑으로 항상 저희를 잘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한자리에 모두 모이지는 못했지만 한마음으로 모여 경건하게 주님께 예배드립니다. 오늘 주시는 귀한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며 가슴 깊이 평안과 기쁨이 넘치는 저희가 되게 해주세요. 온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리오니 저희와 함께 하시며 기쁘게 받아주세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그러므로 그리스도 안에 무슨 권면이나 사랑의 무슨 위로나 성령의 무슨 교제나 긍휼이나 자비가 있거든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마음을 품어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빌립보서 이 장 일 절부터 오 절 말씀. 아멘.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이렇게 함께 예배드리게 되어서 너무나도 반갑고 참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이야기 속에서 그리고 역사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발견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갔던 사람들을 우리도 같이 그 길을 따라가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의 안녕교회야 열한 번째 시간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이 벌써 두 달 전이라서 그 지난 시간의 이야기를 잠시 돌아보며 넘어가 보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등장했던 분은 누구시죠? 맞아요. 바로 이수정 선교사님이었습니다. 이수정 선교사님은 십구 세기에 조선의 백성들을 위해서 많은 것을 배우고 가르치고 싶어 하셨던 선비였는데 조선의 백성들을 위해서 농업을 배우러 일본에 넘어가셨었죠.
그런데 일본에서는 백성들에게 더 필요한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복음을 듣게 되었고 그 복음을 가르치기로 마음을 먹게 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번역하고 한국으로 찾아가는 외국의 선교사님들을 돕기도 하였지요. 그러다가 어, 목숨을 잃게 되었지만 그분을 통해서 지금까지도 많은 것들이 우리 교회에 내려올 수 있게 되었답니다. 그분 덕분에 한국에 넘어왔었던 선교사님들을 혹시 기억하시나요? 바로 아펜젤러와 언더우드 선교사님이었습니다. 그 선교사님들이 이 한국에 도착하실 때 그분들 외에도 다른 분이 함께 타고 있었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어, 그분의 이름은 바로 메리 스크랜턴 선교사님이셨습니다. 메리 스크랜턴 선교사님은 무려 오십삼 세의 나이에 찾아오신 선교사님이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선교사님들과 다르게 남성이 아니라 여성이었고, 그때는 여성이 목사가 될 수 없었기 때문에 목사님도 아니었습니다. 그분은 미국에서 살고 있었고 남편을 잃었지만 아들은 의사로 다른 것이 부족하지 않은 삶을 살면서 어, 이제는 인생의 마지막을 평안하게 보내다가 살아도 될 법한 그런 나이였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요즘의 나이로 따지면은 할머니였던 것이죠. 스크랜턴 선교사님의 증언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조선에 대해 들었던 날을 기억합니다. 이 작은 헌금이 이름조차 갖지 못한 소녀와 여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데 쓰이길 원합니다. 이 말을 듣고 가슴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쉰두 살의 나이에 할 수 있을까 두려웠지만 복음을 전하겠다는 믿음 하나로 미지의 땅 조선으로 떠났습니다. 막상 조선에 와보니 모든 것이 달랐습니다. 심지어 달걀과 닭고기 맛도 달랐으니까요. 하지만 무엇보다 힘들었던 건 저를 파란 눈의 도깨비라며 여인들을 만나지 못하게 했던 것이었습니다. 아, 그때 한 부인이 찾아와 영어를 배워 왕비의 통역관이 되고 싶다며 찾아왔습니다. 바로 이날이 우리 이화학당의 창립일입니다. 그때부터 이름도 없는 소녀와 여인들이 찾아오기 시작했습니다. 여전히 많은 사람들은 제가 하는 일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제가 하는 일을 이해하든지 이해하지 못하든지 저는 이 땅의 사람들을 사랑할 것입니다. 모든 일은 하나님이 하실 것이며 그분이 이 일을 실패하게 내버려 두시지 않을 것이기에 이름도 없이 예수님을 모르는 조선의 여성들을 위해 저는 모든 것을 바치겠습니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물었습니다. 그 나이에 당신이 무엇을 할 수 있겠냐고 말이지요. 하지만 메리 스크랜턴 선교사님은 자신이 조선 땅에서 해야 할 일이 있다는 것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이 조선 땅을 향한 마음, 조선의 여성들과 사람들을 위한 그 마음을 언제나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본인과 그 아들 의사를 설득하여서 함께 조선으로 선교를 오게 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에는 이런 인물이 한 명 더 있었지요. 바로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아브라함입니다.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이 되었던 것처럼 스크랜턴 선교사님에 의해서 이 한국 땅에 있는 많은 이들이, 특히 많은 여성들이 세상의 빛과 소금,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명의 여성 선교사님이 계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로제타 셔우드 홀 선교사님입니다. 이분은 의대를 나오시고 의료 선교사로 한국에 오셨습니다. 당시에 조선 땅은 남녀가 유별하다고 해서 병원도 같이 쓸 수 없었는데요. 조선의 병원에서, 여성을 위한 병원에서 두 번째 원장으로 오신 이분은 무려 십 개월 동안 이천사백 명을 치료하셨다고 해요. 하지만 이 로제타 홀 선교사님이 단지 조선의 여성들을 어, 치료하기 위해서만 오신 것은 아니었어요. 이 로제타 셔우드 홀 선교사님은 조선의 수많은 여성들을 만나 보았어요. 그 사람들의 대부분은 자신의 이름이 없었어요. 자신의 이름이 없는 이유는 이 여성들이 결혼해서 아들을 낳지 않으면 대접을 받지 못하던 시절이었기 때문이었어요. 로제타 셔우드 홀 선교사님은 이들의 처지가 너무나도 안타까워 보여서 이들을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바쳤어요. 로제타 셔우드 홀 선교사님은 조선에 와서 결혼을 하였는데 그 결혼했던 이 년 만에 선교사였던 남편을 잃게 되었지요. 그리고 슬픔 가운데 고향으로 돌아가 둘째 딸을 낳으셨어요. 그때의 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는 다시 한국에 가서 사역을 맡기로 결정했다. 그것은 엄마가 한국에서 돌아올 때 바라던 것이었다. 만약 여성 해외 선교회에서 엄마를 보내는 것이 적합하다고 생각하면 말이다. 현재 여성 해외 선교회에서는 엄마를 한국에 다시 보내기를 원하고 한국 선교부에서도 엄마가 돌아오기를 몹시 바라고 있다. 엄마는 이것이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일이라 생각한다.
엄마는 많은 기도를 했었다. 만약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면 한국으로 가는 길을 막아주시고 이곳에서 할 일을 열어달라고.
다시 조선에 돌아온 선교사님은 이제 자신이 계속해서 치료만 하는 것에 집중하지 않으시고 의사들을 그리고 간호사들을 키우기 위해서 교육에 힘쓰기 시작하셨어요. 그리고 이분 밑에서는 조선 최초의 한의사가 아닌 양의사, 그리고 조선 최초의 한국인 최초의 여자 의사였던 에스더 박이라는 선교사님도 가르치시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눈에는 단지 여성들만 보였던 것은 아니었습니다. 이분은 조선에 있었던 수많은 장애인들, 이들을 가르치기 위해서 정말 많이 노력하셨습니다.
저는 한국에서 의료 선교를 하는 지난 이십 년 동안 거듭해서 어린 장애인들에게 학교에 갈 것을 권했습니다. 이들을 학교에 보내 교육시켜서 훌륭한 기독교 사회 구성원들이 되게 하는 일이 비정상적인 일입니까? 제가 보기에 이 일은 지극히 자연스럽고 정상적인 일 중에 하나이며 한국인들의 향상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일입니다.
이분께서 만드셨던 그러한 장애인들을 위한 시설들과 교육은 지금까지도 아주 많은 영향을 끼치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께서 어떤 마음을 가졌기에, 도대체 어떤 마음과 어떠한 사랑을 가졌기에 이 한국에서 그러한 선교 활동을 하실 수 있으셨을까요? 이분의 일기에는 이러한 고백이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께서 지니셨던 마음을 여러분의 마음으로 간직하십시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 오늘 마지막으로 함께 이야기를 들을 선교사님은 엘리자베스 셰핑이라는 이름이지만 서서평이라는 이름으로 더 유명한 선교사님입니다. 이 서서평 선교사님은 독일에서 태어나 미국에서 자라셨고 젊은 여성 선교사로서 조선에 천구백십이 년 이월에 넘어오셨던 분이십니다. 어, 이분께서는 전도사님의 고향이기도 한 전라도 광주에서 평소에는 간호사로서 사람들을 돌보고 주일에는 주일학교에서 사람들에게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선교사로 활동하셨습니다.
아이고, 저기 간호사님, 저 좀 제발, 제발 좀 살려주세요.
아이고, 어떻게 이렇게 추운 곳에 사람이.
아이고, 아,
아유, 어서 저한테 업히세요. 이리 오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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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야.
아유.
아, 아, 으, 선교사님, 이제 저는 가보겠습니다.
네, 이 담요라도 가져.
아유, 무슨 말씀. 아이고야, 저희 목숨을 살려주신 것만도 고마운데 이 한 장밖에 없는 담요를 저 주시면 어쩌시겠다는 겁니까?
전 괜찮습니다.
안 돼요, 안 돼, 안 돼.
가져가세요.
아이고, 아이, 아이, 선교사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그렇다면 정 안 가져가신다면 이렇게 절반이라도 드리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laughs> 어떻게 이, 이런 이렇게 착할 수가, 그래서 어떻게 하면 이렇게 선교사님처럼 이런 착한 마음으로 <laughs> 이런 베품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건 다 우리 예수님의 가르침 덕분입니다. 당장 배고픈 사람이 있는데 내일 나 먹을 걸 위해서 그 사람을 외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내 옷장에 옷을 넣어두고 당장 추위에 떨고 있는 사람들을 무시할 수도 없고요.
맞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분은 언제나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 과부와 고아와 그리고 노숙자와 병든 사람들, 특히 한센병, 나병이라고 불리는 치료하기 너무 어려운 그 병을 가진 사람들을 도우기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정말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바쳤던 그러한 분이셨습니다. 이분께서는 언제나 한 달 이상 동안 순회 진료와 전도여행을 다니셨는데요. 그때 다녔던 거리만 해도 무려 이백칠십 킬로미터가 넘는 거리를 돌아다니셨다고 합니다. 이분께서는 갈 곳 없는 사람들을 자기의 자녀로 그리고 함께 살 가족으로 받아들이셨고 무려 삼십 명이 넘는 사람들을 어, 자신의 가족으로 받아들이시기도 했답니다. 사랑하는 높은뜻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 오늘은 메리 스크랜턴, 로제타 셔우드 홀, 그리고 서서평이라는 세 분의 여성 선교사님들을 만나보았습니다. 서서평 선교사님의 책상에는 이러한 말씀이 새겨져 있었다고 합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예수님을 따르고자 고향에서 먼 길로 왔었던 이분들, 비록 여성이라는 당시에는 어려움들이 있었지만 이것에 굴하지 않고 본인들보다 자신들보다 더 어렵고 힘들고 가난하고 그리고 차별받고 대우받지 못하고 이름조차 없었던 사람들을 위해서 헌신하였던, 섬겼었던 이분들을 우리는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성공이 아니라 섬김, 항상 예수님의 마음을 갖고 사는 것, 이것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 높은뜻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면 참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은 이 땅에 오셨던 여성 선교사님들의 이야기를 보았습니다. 이분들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사랑을 기억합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언제나 더 약하고 더 고통받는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 움직이셨던 이분들처럼 예수님의 마음으로 성공이 아닌 섬김의 삶을 사는 높은뜻덕소교회 유소년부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지금 내가 가진 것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하나님 나라 위하여 아름답게 쓰이는 예물이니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즐거운 맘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립니다.
은혜의 하나님, 오늘은 정의헌금을 드립니다. 성공이 아닌 섬김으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이 정의헌금을 드립니다. 특별히 오늘 이 땅에 기쁨을 주셨던 자유를 주셨음을 기억합니다. 우리도 주님께서 우리를 도우셨듯 주님을 도우며 이웃을 사랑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